우리 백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예, 무더운데 또 이렇게 우리 오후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옆에 뒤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이 힘 주실 겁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멋지십니다. 예. 어, 전도서의 어, 칠 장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결혼식 때 우리 친구가 왔었는데 제 결혼식에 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 있죠. 예. 그 저도 안 갔어요. 예. 그런데 이상하게 초상집에 왔던 사람 얼굴은 다 기억나는 거 있더라고요. 야, 그게 신기해요. 이름이, 얼굴이 잊혀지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기왕이면 초상집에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어, 우리 상조위원회 이 사역이 너무 귀한 거예요, 사실은요. 우리 최승원 장로님 참 앞장서서 애쓰시는데요. 어디 가셨죠? 여기 안 보여 갑자기요? 예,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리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우리 전에, 어, 초상집마다 늘 같이 동행하셨던 분들이 계세요. 누구냐면 전선호 장로님, 이런 분들이 끝까지 같이 하셨어요. 이제 참 많은 힘이 됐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최승원 장로님이 늘 같이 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장례 사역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어, 제가 전에 섬겼던 여주중앙교회는 본래 한 여주에서 큰 교회가 아니었어요. 그냥 그저 그런 교회였어요. 그런데 그저 그랬던 교회가요, 여주에서 불과 몇 년 만에 천 명 이상 출석하는 교회가 이제 됐던 거죠. 여주를 대표하는 교회가 된 거예요. 저기 우리 전사님도, 김서영 전사님 여주 출신이시지만은. 근데 이 교회가 이렇게 부흥한 이유가 뭘까 이렇게 봤더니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장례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장로님 들어오셨네. 최성원 장로님. 화장실 갔다 오셨나 봐요. 박수 한번 쳐드리시기 바랍니다. 예. 장례 사역 열심히 한다고 박수 쳐드리는 거예요. 예, 더 건강하셔가지고 열심히 따라다니시기 바라겠습니다. 장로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 제가 여주에서 이렇게 보니까요, 이 장례가 특별하더라고요. 어떻게 특별하냐면은요, 예배마다요 성가대가 서요. 예, 그래서 다 가운 입고요, 성가대가 이렇게 장례에 함께 동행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떤 사람이든지 교회에 와가지고 장례를 치러요. 그 성가대가 탁 쓰고요, 딱 배너 해가지고 고 누구 발인 예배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게 보니까요, 장례 하나도요 그냥 치르지 않으시더라고요. 예, 제가 그걸 보면서 그래, 이게 목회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저희 어, 우리 우리 아내의 우리 장모님이 이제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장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어, 원주에서 장례를 치렀어요. 원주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오셨는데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교인들이요 저기 그 장지까지 따라오셔가지고 장례를 치르시는데 가족들은 저기 가 계시라는 거예요. 그러시더니 남자분들이 한 열 명 정도 딱 그 묘 위에 서셔가지고 막 밟으시더라고요. 밟으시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나무 같은 거 다 치시면서 어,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러면서 그거를 한 삼십 분을 불러주시더라고요. 계속 땅을 밟으면서. 예, 그래서 제가 아, 여기 원주제일교회가 이렇게 원주 땅에 이 모교회가 되고 이렇게 성장한 이유는 야, 이게 저력이구나. 제가 그때 이제 깨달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은 어, 제가 한국에 있는 한, 예, 저는 어, 납골 땅까지 다, 다, 다 쫓아갑니다. 예, 다 쫓아가고요. 끝까지 같이 있습니다. 어, 제가 그렇게 한다 그러면 다들 놀래요. 그렇게 하는 사람 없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그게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일신교회가 장례를 잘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잘 모르시고 그런 성도라도 같이 이 가족의 어려움에 여러분 동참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에 우리 장례가 있었잖아요. 근데 성도님들이 오셔서 그렇게 같이 울어주시고 하신 것이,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가족들에게는 큰 힘과 위로가 되는지 모르는 거죠. 뭐 어디서 그렇게 누가 울어주겠습니까? 어디서 누가 그렇게 함께 해주겠습니까? 어찌 보면은 가족보다 더 귀한 가족, 그게 우리 일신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상조위원회 더 잘 세워지기 원하고요. 이 상조위원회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어요. 예, 우리 조성전사님 애썼는데 얼굴이 다시 태안 사람이 됐어요. 예, 빨개지고 얼마나 촌스러워졌는지 모르겠어요. 예, 박수 한번 쳐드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얼굴이 촌스러워진 건 이유가 다 있는 거죠. 그렇죠? 같이 뛰었다는 거고. 또 우리 김동호 목사님도 예, 참 고생 많으셨어요. 좀 덜 타긴 하셨지만, 그러나 우리 목사님도 같이 오며 가며 다 운전해 주시고 말씀 전해 주시고 애들과 함께 하면서 늦게까지 고생하고 어젯밤 보니까 열한 시 반 넘어서 오셨더라고요. 우리 김동호 목사님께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제가 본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요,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어, 젊은이들이 싹 교회 빠졌거든요. 예, 젊은이들이 싹 썰물처럼 빠졌습니다. 얼마나 빠졌냐면은 저희 미국인 교회가 있었어요. 저희 교회 안에 프랜시스 에즈버리라고 하는 교회가 있었는데 젊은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다 연세든 사람. 그래가지고요, 교회가 교회를 지탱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목회자도 청빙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교회에다 넘겨준 거예요. 대신 관리해주고 우리가 메인 타임에 그리고 가장 좋은 공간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만 해달라. 이 건물이나 모든 걸 니들이 써라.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좋은 자리, 좋은 예배 시간을 차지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모든 권리를 다 한국교회에 넘겼어요. 근데 우리 전도사님이 늘 하셨던 이엠 전도사님이에요. 늘 영어권 전도사님이죠. 근데 이 전도사님이 매번 하시는 사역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장례 사역. 늘 장례하는 사역만 했었어요. 이 전도사님이요. 그런데 제가 그때 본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요, 젊은이들이 미국 교회에 쫙 빠졌잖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거기서 끝나지 않더라고요. 다시 몰려오더라고요. 막 젊은이들이 다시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왜냐 봤더니 미국이 마약, 마리화나 이게요, 중고등학교에서 다 들어가서 아이들 중고등학교도 마리화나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아이들을 보니까요, 부모가요, 소망이 없잖아요. 야, 이 아이들을 어떻게 기르지? 이 아이들에 대한 미래가 안 보이잖아요, 미국 땅이. 그러니까요, 다시 부모가요, 이게 말씀밖에 없다, 교회밖에 없다. 다시 주일학교, 다시 아이들을 믿음으로 세우는 교회로요, 다 몰려옵니다. 다시 몰려오더라고요. 밀물처럼 막 몰려오는 걸 봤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일신교회가 우리의 지금 사역이 아주 고전을 면고 있는지 여러분 그렇게 보이신지 모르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에 힘쓰면은요, 다시 빠져나갔던 사람들 몰려옵니다. 왜냐하면요, 그것밖에 없는 거거든요. 내 아이를 믿음으로 양육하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일신교회 교회학교 정말 은혜 가운데 세워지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에 지민이가 고삼으로 갔었어요. 그런데 지민이가 그러더래요. 우리 청소년부에서 외부로 나가서 우리가 수련회 한 게 자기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이번에 처음이래. 어, 그랬냐? 이제 그랬더니 진짜 그렇대.
왜? 알고 보면 코로나가 터지고 막 그래가지고 나갈 기회가 없었던 거예요. 육 년 동안 처음 나간 거래요. 올해. 예. 야, 우리는 맨날 나갔는데. 그렇잖아요? 우리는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 추억들이 대단한데. 아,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요. 아, 이번에 수련회는 많은 아이들이 가지 못했어도 어쨌든 참 귀한 수련회였겠구나. 애쓰고 수고한 우리 김동우 목사님하고 우리 조성권 전사님 참 애썼어요. 예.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또 열심히 또 사역하고 있잖아요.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전도서에 보시면은 아까 우리 칠 장 이 절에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바로 앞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죽는 날이 출생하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아니, 출생하는 게 낫지 죽는 날이 나요? 이 거꾸로 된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성경은요, 성도의 죽음을 귀히 여긴 겁니다. 여러분, 출생하는 날보다 죽는 날이 나은 겁니다. 성도에게 있어서는요, 그처럼 죽음이 여러분 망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죽음을 망한다고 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 성도의 죽음은 귀한 거예요. 그래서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라. 여러분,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전도서 칠 장 일 절에 보면은 그 바로 앞, 그게 앞부분이에요. 똑같은 절에 들어있는 말씀이에요. 근데 거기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기름보다 뭐가 낫다고요? 이름이 낫습니다. 여기에서 이 히브리인들의 가치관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부유하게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좋은 이름이다. 이게 히브리인의 가치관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인들처럼 이름을 귀히 여긴 사람이 있었을까요? 얼마나 이름을 귀히 여겼는지요. 여러분, 히브리인들은요, 하나님 이름이 딱 나오면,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 이름이 나오면요, 안 불렀어요. 아니, 그 귀한 이름을 어떻게 불러요, 감히. 그쵸? 그래서 안 불렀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어떻게 부르는지 잊어버렸어요. 그거 아세요? 야훼라는 이름이요, 그게요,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인들이요, 하나님 이름을 너무 귀한 이름을 어떻게 불러요? 그래서 안 불렀어요. 그랬더니 잊어버렸어요. 그 정도예요. 여러분, 그게 히브리인들의 사고구조입니다. 예. 여러분, 히브리인들은요, 얼마나 이름을 귀히 여겼던지요. 그러니까 이름은요, 그냥, 그냥 뭐 듣기 좋으라고, 부르기 좋으라고 그렇게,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름 안에는 그 사람의 인격과 미래와 모든 게 담겨 있는 거예요. 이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한테. 예.
우리나라도 조금 이름을 귀히 여긴 민족 중에 하나죠. 그래서 함부로 아버지 이름 안 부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그 성경적인 그런 개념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근데 왜냐하면은 이름을 그렇게 안 부르고 그렇게 귀히 여겼음에도 불구하고 순자, 말자, 그 다음 뭐예요? 병자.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 전에 춘천에서 우리 권사님 성함이, 성이 뭐냐면 나씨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나병자. 예. 나병자. 맨날 아프시대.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이게 이름을 귀히 여겼다기보다는 이 돌림자에 매어버려가지고 순자 말자 뭐예요? 병자예요. 예. 그러니까 어찌 본다면 성경적으로 이름을 짓지는 못했던 거죠. 고등학교 때 우리 친구 이름이 은배였어요. 은배. 예, 이름이 괜찮죠. 뭐 흔하지도 않은 이름이 괜찮은 이름이었어요. 그런데 성이 뭐예요? 석이었어. 석. 애들이 뭐라 그래요? 이 썩은 배야 이렇게 불렀죠. 예. 여러분 이 이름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요, 이게 뭐 부르기 좋은 이름 뭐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름은 너무 귀한 거였어요. 이름을 생명처럼, 기름보다 나은 게 좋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셔가지고 내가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그러셨잖아요. 여러분 이게 엄청난 거예요. 예. 그의 말 이름대로 정말 흔들리지 않는 반석처럼 초대교회의 그를 하나님 세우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어떻게 부르느냐, 어떻게 정하느냐, 그가 어떻게 불리우느냐. 여러분 이거 굉장히 이게 히브리적인 사고에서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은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 때 나타나셔서 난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 앞에서 완전하라 그러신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름 바꾸라 그러거든요. 아브람에서 뭐라 그러시죠? 아브라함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열국의 아비다라는 뜻이잖아요. 보세요. 자기 사라를 통해서 낳은 자식도 없고 단순히 몸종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이 있는 정도고, 자기에게 자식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자기 집에서 길렀던 늙은 종밖에 없는 그런 아브라함에게요, 아브람이라고 부르지 말고 아브라함이다 라고 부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에게는 엄청난 충격적인 거죠. 아니 자식도 없는데 나에게 아브라함이라니. 아니 하나님 날 놀리시는 겁니까?
그래서요, 오늘 성경에 보시면은요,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다고요? 엎드려 웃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십칠 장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차라리 이스마엘이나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당연한 아브라함의 이제 반응이었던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사래라고 부르지 말고 사라라고 또 이름을 바꾸라 그러시잖아요. 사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주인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이스라엘이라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그렇죠? 이스라에서요, 사실 이스라의 어원이 어디 있는 거냐면 사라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라의 허리에서 사라에서 이스라엘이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사래에서 사라라고 바꾸라고 하시는 말씀도 바로 사라가 열국의 어미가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였던 거죠. 근데 더구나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할례를 행하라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이 언약의 증표로 할례까지 행하라 그러셨잖아요. 여러분, 그때 아브라함은요, 아, 이게 하나님이 말뿐이 아니시겠구나. 예. 말뿐이 아니신 이유가 뭐냐 하면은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의 이름을 뭐라 그래요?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울 것이다. 그리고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아들을 낳을 건데 이름을 이삭이라 그러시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언약을 이삭과 세우겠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이요, 이게 아, 말뿐이 아니신 거다라고 아브라함이 이제 믿기 시작하는 거죠. 결국 창세기 십칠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해요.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어떻게 했어요? 그 포피를 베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했죠. 여러분, 얼마 동안이요? 일 년 동안입니다. 한번 잘 한번 여러분 보세요. 사라가 아브라함을 부르는데 열국의 아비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아브라함도 사라를 부를 때 여주인 마님, 열국의 어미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 거예요. 서로 부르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웃었겠죠. 네, 웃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웃음대로 하나님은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기쁨, 웃음이라고 하는 뜻의 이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을 하나님께서 그 아들 이름으로 하는 아들을 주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대로 왜 이름을 바꾸시는 거예요? 이름을 왜 바꾸라 그러시는 겁니까? 그냥 아브람에서 아들 이삭을 주시면 안 돼요? 사래에서 그냥 아들 이삭을 주시면 안 되는 겁니까? 뭐 안 되지 뭐 않잖아요. 그냥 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이름을 바꾸라고 그러시는 겁니까? 그것도 일 년 동안 서로 아브라함, 사라라고 부르게 하신 다음에 이삭을 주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왜 이름을 바꾸라 그러시는 겁니까? 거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요, 아브라함에게 이름대로 살게 하시는 겁니다. 이름대로 살아라. 이름대로 살게 해주실 것이다. 예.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우리나라는 그 이름에 대한 가치를 귀히 여기는 것 같으면서도 잘 이렇게 유교적인 입장에서 그냥 부모 이름 못 부르는 정도지 정말 그 이름을 귀히 여길까요? 그러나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의 이름은요, 기름보다 나은 게 이름입니다. 좋은 이름이 기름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좋은 기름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이름이 이스라엘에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름이 중요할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경 다음으로 귀중히 여기는 게 있는데 그게 미드라시라 그럽니다. 그 미드라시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은 세 가지 이름으로 세상에 알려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버지와 어머니가 부르는 이름. 저로 얘기하면 윤동규라는 이름이죠. 그리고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 목사, 목사잖아요. 그리고 제가 스스로 얻은 이름. 제가 스스로 얻은 이름은 뭘까요? 네. 뭐 여기 회현동에서 얘기한다면 아 그래도 동네를 신경 쓰시는 목사님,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저분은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하는 제가 스스로 이름을 얻었다면 그냥 저분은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고 저분은 신앙인인 것 같아 라는 혹시 그런 이름을 얻었다면은 제가 스스로 얻은 이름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 이름을 너무 귀히 여겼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대로 사는 거예요. 이름대로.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이름을 갖고 계십니까? 윤동규라는 이름이 있고 목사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그러면 윤동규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동쪽의 별이라는 부모님이 주신 이름이 있잖아요. 그리고 목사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 이름이 너무 귀한 거예요. 그 이름대로 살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스스로 성도다운 이름을 얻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 우리가 얻은 새 이름이 뭡니까? 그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거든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 뭡니까? 예수님 닮은 사람, 예수님의 제자, 예수쟁이라는 이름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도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하나님이 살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만약에 권 장로님이시라면, 권사님이시라면, 집사님이시라면, 성도님이시라면, 그러면 여러분이 불려지는 그 이름대로 산다라는 거, 여러분이 너무 귀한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브람이 아니고 너는 이제 아브라함이다. 사래가 아니고 이제 사라다. 일 년 동안 서로 그 이름을 부르게 하시잖아요. 그 의미가 뭡니까? 왜 이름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 이름대로 하나님 살게 하시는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성도라는 이름은 그건 영광스러운 이름입니다. 여러분이 성도로서 살아간다라고 할 때 그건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바꾸시는 거예요. 이름을 새롭게 바꾸시는 거거든요. 너는 성도야. 너는 그리스도인이야. 너는 목사야. 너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이름을 바꾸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름을 바꾸라. 그리고 아들 이삭의 이름을요, 그 웃음이라는 그 뜻을, 기쁨이라는 뜻을 가진 이삭이라는 이름으로 세우시는 거예요. 이 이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여러분, 그렇다면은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왜 이름을 바꾸시는 거예요? 왜 내게 새 이름을 주셨나? 그러면 그 이름에 합당한 그러한 하나님이 쓰시는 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 이름대로 우리가 사는 복을 누릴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는요, 그 하나님 예비하신 그 이름에 합당한 복을 하나님이 마음껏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